역대상 십오 장입니다. 교독하면서 봅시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곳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이십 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백삼십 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이백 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팔십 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백십이 명이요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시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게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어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오른쪽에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내게 하라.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벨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벧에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람옷에 맞추는 자요.
맛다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니야와 오베데돔과 여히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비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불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같이요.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아멘. 아, 오늘 십오 장은 이제 다윗이 다시 무엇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까? 법궤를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십삼 장에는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어요. 아, 다윗이 법궤를 가지고, 가지고 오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물어보기 위해, 그리고 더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사울이 법궤를 가져오지 않은 이유는 왜요? 법궤가 하나님께 묻고 하는 이 모든 일련의 관계 맺음들이 사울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그 양반 없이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그의 인생의 걸림돌일까요? 아니면 도움일까요? 걸림돌이에요. 우리가 지금 막 그렇지만 말씀이 걸림돌이 될 때가 많지요? 많습니다. 하나님은 뭐 어떻게 내가 한 일마다 다 브레이크를 거냐? 걸림돌 아니겠습니까? 저는 수많은 경험들을 하고요. 그런 성도들을 보고 저도 그렇게 참 많이 오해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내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제동을 거시고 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리고 걸림돌이 될까? 그래서 기도하는 게 무섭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 심지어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상고하면서 살펴봅시다. 그래서 정리하면 사울이 법궤를 가져오지 않은 이유는 내 마음대로 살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나의 성공 가도를 달리는 데 있어서 거추장스럽고 걸림돌이 된다. 반면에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겸손히 인정하기 위해 법궤를 모셔오고자 했다. 그런데 일 차 시도는 보기 좋게 실패했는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정치적 의도와 함께 모셔오는 방법이 잘못되죠. 그래서 인명피해가 발생해요. 웃사가 그 자리에서 몸이 찢어져 죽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윗이에요. 그러면 어떨까요? 여러분 굉장히 충격입니다. 왜 충격일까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해요. 난 분명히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을 추진하는데 그 일이 보기 좋게 그냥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대실패를 하면 여러분 그 받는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 아니면 반대로, 아이 그래 내가 이번에 기도 안 했어, 응답 없이 했어, 그러면 오히려 나아요. 오히려 낫습니다. 그런데 뭐 기도도 막 열심히 하고 주여 그 말씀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기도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일이 보기 좋게 빗나가면 우리는 굉장한 데미지를 입습니다. 이제 거기가 사단이 노리는 지점이죠. 근데 거기서 여러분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일 절 봅시다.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어떻게 해요? 마련하고. 시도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이게 하게 된 동기가 첫 번째 십사 장에 두로왕 히람이, 우리 십사 장 일 절로 가볼게요. 십사 장 일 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자, 여기 보시면 사신들, 백향목, 석수와 목수. 자, 여기 보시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궁전만 건축할까요? 성전도 건축할까요? 당연히 성전도 건축하죠. 그러니까 다윗이 뭘 알았냐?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싫어하지 않으시구나. 그래서 우리 금요일에 이렇게 살펴봤어요. 내부적으로는 다윗을 신뢰하지 못하는 시선도 있을 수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두로왕 히람을 보내서 아니야, 너 그거 다시 해도 좋아 라는 일종의 동기부여와 격려가 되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나를 싫어한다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거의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일과 나를 분리하지 않고요. 일과 나를 같이 생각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구나. 나를 거부하시는구나. 그래서 기가 확 죽거나 아니면 등을 돌려서 이렇게 떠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거부하실 수 없어요. 일은 일이고 나는 나란 말이에요. 이게 되게 위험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는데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을 한번 찾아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자, 여기 보시면 자, 일 장 십팔 절부터 한번 봅시다. 십팔 절 시작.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 없노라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십구 절, 어, 이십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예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야? 하나님은 우리를 거부하실 수 없어요. 거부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거부하실 수가 없다니까요. 우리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 말을, 그러니까 복음의 의미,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자꾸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일을 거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다시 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거절한 것을 두고 나라는 인격과 동일하게 생각해서 하나님은 나를 싫어해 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과 등지게 되거나 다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놓쳐버려요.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여기 역대상 십오 장에 보시면 일 절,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뭐요? 궁전을 세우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기 시작해요. 아, 그래, 실패한 것은 실패한 거야. 그렇다고 넋을 놓고 있을 순 없어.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찾아 그것을 누리며 감사하자라는 의미가 바로 자기 성전을 건축했다라는 겁니다. 보통 하나님께서 안 돼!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삶이 이끌어가냐면 아무것도 안 해요. 이러고 에휴 그래 거절당했는데 그러면서 감사의 여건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원망의 조건들을 쪽집게를 동원해 찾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마냥 나의 모든 삶을 좌절시키는 것처럼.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성숙한 사람이었어요. 아, 그래? 실패할 수 있다. 내가 방법을 한번 강구해 봐야지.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일상의 복들을 누리며 나 성전을 건축할 거야. 외부 사람들이 보면 왜 저래? 아니에요. 그게 성숙한 거예요. 왜 여러분들 그 실패 안으로 자꾸 들어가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거부하셨나요? 아니에요. 우리가 계획한 일을 거부하신 거예요. 우리는 거부하실 수가 없어요. 증거가 뭐라고요? 예수가 바로 그 증거란 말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거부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걸 아는 거죠. 그러면 난 일생생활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할 부분 감사하고 내가 다음 방법을 한번 모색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과 나라는 존재 자체를 어떻게 하라? 분리시키십시오. 안 그러면 하나님을 거부하면 에휴 그래 내가 뭐 그래. 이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지 모릅니다. 이거 되게 어리석하고 미숙해요. 아니 하나님 나만 싫어해. 하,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로 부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거부하실 수가 없어요. 부인하실 수가 없다고요. 다시 말씀드려요. 일과 나를 구분하십시오. 실패와 여러분을 구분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시 한번 찾아봐야죠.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일 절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어떻게 해요? 마련하고 다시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시 해보는 거냐? 우리 첫 번째는 왜 실패했어요? 약간의 정치적인 의도도 있었고, 그리고 결정적인 건요, 법궤는 어깨에 매야 되는데 수레에 실었죠. 다윗이 안 거예요. 한 번의 실패를 통해. 그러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삼 절입니다. 자, 이 절, 이 절입니다. 이 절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그리고 십삼 절은 같이 봐요. 시작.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찌시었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그래요. 안 거예요. 아, 우리 그때 실패한 이유를 말씀을 통해 확인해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통해 내가 왜 실패했는지 이 실패와 나를 구분하지 않고 말씀으로 들어가지도 않고 그냥 있는 자리에서 원망만 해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도와주고 싶으신데 여러분들이 원망만 하고 그리고 말씀을 보지도 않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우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원망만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야단을 쳐요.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일과 자기를 구분하지도 않고 하나님 나 싫어해요. 자기 연민과 동정에 빠져 아니면 파괴적인 감정에 빠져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리에 그 자리에 있을 뿐 아니라 이것이 왜 실패했는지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고 문제의 원인이 있는지 말씀을 차분히 따박따박 읽어가며 묵상하지도 않으니 하나님이 도울 방법이 없지요. 그러는 동안 일은 점점 실타래처럼 꼬여가요. 그 꼬여가는 일을 보며 우리는 또 원망이 늘어가죠. 이런 일들을 평생 반복하며 살아요. 얼마나 안타까운 겁니까? 여러분, 한번 우리가 일이 꼬일 때 어떻게 내가 반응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첫째는요, 실패라는 것과 나를 함께 봅니다. 하나님 나 싫어해. 하, 그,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 믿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는 원망만 합니다. 실패한 이유가 뭔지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막으셨나요? 하나님 제가 돌아갈 이유가 뭔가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 절 봅니다. 일 절 하나님의 궤를 뭐라고요? 둘 곳을 마련하고. 첫 번째는요, 여기 다윗궁을 누가 졌어요? 히람이 보낸 목공들. 둘 곳, 법궤를 둘 곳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기술자들이 만들었겠죠. 그럼 첫 번째는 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준비가 되지 않은 거예요. 준비가. 그러니까 다윗은 아! 내가 준비가 안 됐구나 그런 걸 아는 거죠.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가 되지 않았으면서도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일을 하면 좋은 줄 알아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한 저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달라서 저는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오십이 넘은 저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 이제 준비됐다. 제가 보기엔 안 됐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됐대요. 그러니 순응해야지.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가 되면 여러분이 구하지 않아도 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지금도 내 안에 말씀과 기도로 그때를 잘 준비하며 믿음의 실력을 키워나가는 것, 그것이 먼저죠. 근데 우리는 그 준비하지 않아요. 물어보지도 않고요. 정리합시다. 일과 나를 구분하시오. 안 그러면 어, 뭐에 빠진다? 하나님이 나를 싫어한다. 그래서 하나님께 뿔나는 게 도깨비 신앙이 우리의 특권이잖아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만 하면 안 들어줘. 왜 안 들어주시는지 묻지도 않아요. 그리고 내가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 가슴 아픈 거예요. 너무 가슴 아파요. 자, 좀 계속 봅시다. 그리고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레위 지파에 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그래요. 이 레위 지파가 누군가요? 제사장이잖아요. 그럼 신약시대 제사장은 누굽니까? 우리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질문할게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특권이요 복임을 믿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느껴져요. 잘 안 느껴집니다. 어이, 뭐 그럴 수 있지. 이 기쁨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영원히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감격이 돼야 돼요. 기쁨이 넘치셔야 돼요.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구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큰 복 뭘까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복이. 그러니까 이것을 여러분이, 우리가 놓치면 다른 복은 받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나머지, 속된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 잔잔바리들은 따라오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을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찾아봅시다. 에베소서 일 장으로 한번 갑니다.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십칠, 십팔, 십구 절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거를 한마디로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뭘까요? 예수 믿는 자의 특권과 영광의 풍성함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 이걸 기도한답니다. 사랑하는 청어람 성도 여러분, 저도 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제가 가장 요즘 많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집사님, 유집사님, 건영이, 신우, 인경이, 우리 신집사님, 이 풍성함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 그것은 바로 영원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성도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경우는 많이 못 보고요. 목회 이십 년 하면서 감사헌금 제목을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서 감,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헌금의 한 제목은 제가 그렇게 많이 안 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복 가운데 가장 큰 것은 뭐다? 하나님을 영원히 섬길 수 있는 복입니다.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다른 것들은 알아서 따라옵니다. 이것에 감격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특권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아, 기도가 확 터지죠. 이것을 권리라고 생각하는데 왜 기도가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특권, 이 권리를 마음껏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아마 이따가 기도회 끝나면 또 저 자리에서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 그 은혜의 부요함과 풍요로움을 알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요. 자, 이제 뭐 뒤에는 십구 절에 보시면 이제 그 유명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구 절 보시면 헤만, 아삽, 에단. 이 누굴까요? 헤만, 아삽, 에단. 지휘자야. 지휘자. 지휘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지휘자는 이거 생각하죠. 이렇게 마에스트로. 여기서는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되게 놀랍게 합니다. 재밌게 해요. 여기 보시면 놋제금, 십구 절에 놋제금이라고 나오죠. 요건 타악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세 명이 지휘자예요. 헤만, 아삽, 에단이 지휘자인데 이렇게 착 씁니다. 그래서 한 명이 예를 들어 이러면 나머지 사람이 그 뒤에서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게 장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떨 때 이 찬양대를 조직했나요?
무엇을 모셔올 때? 법궤. 이스라엘 백성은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들어온 것이 그들의 인생의 가장 큰 축제였음을 알았던 겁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온 것이 가장 큰 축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찬양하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마음을 열어 주님을 모셔드립니다. 왕이신 하나님, 이 비천한 자에게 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다 살게 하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십팔 절 보십시다. 이스라엘 무리는 어떻게 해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은 제사장이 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자, 그리고 끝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이게 여러분 장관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각각의 악기를 연주하며 세 명의 지휘자의 이 지휘에 맞춰 찬양을 한 겁니다. 야, 그, 이거 장관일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러면 뒤에 사람들이, 그럼 우리나라 약간 그 농악 풍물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앞에서 그걸 뭐라 그러나요? 그 맨 처음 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렇게 징이나 꽹과리를 띵띠딩 치면 뒤에 사람들이 다 같이 합주하는 거죠. 그러면서 법궤를 올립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것이 그리웠습니다. 포로에 돌아와서. 말씀이 오늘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수 믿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 아닙니다. 특권이요, 영광이요, 감사요, 기쁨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특권을 일상에서 마음껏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신 것이 하나님이 거절하셨다면 어떻게 하시라? 그 거절과 나를 분리하시고 왜 하나님이 거절하셨는지 말씀을 통해 그 거절의 이유를 찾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다시 하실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꼭 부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절하거나 거부하실 수 없다. 기도합시다.